타세요.
아직 안 끝나셨어요.
자, 어떠신가요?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자, 그러시면 이제 소리는 그래도 좀 만족감을 느끼셨고, 이제 길 잃은 양들을 위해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진작에 사장님을 만났어야 돼요. 제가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알아보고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좀 아쉽네요.
음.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한테는 분명히 이제 뭐 순정 상태에서 불만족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좋은 나은 소리를 드시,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분명히 제가 확실하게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일단 디에스피가 들어감으로써 세팅이 팔 알, 기계적인 거 이 알 정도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네. 음, 뭐 경험하셨듯이 DSP 장착만으로 소리가 좋아지는 건 아니고요.
네. 세팅이 필요.
어, 좋은 기기를 구입하시고 나면은 이제 다시 카메라로 비유를 해드리면 좋은 카메라, 좋은 렌즈가 있으면 초점을 잘 맞추고 그리고 사진을 찍어야 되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까지 디에스피를 장착하고 또 스피커까지 교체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던 이유는 어, 카메라로 얘기를 하면 초점을 맞추는 작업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의 이런 결과가 만들어진 거고요. 근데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어, 보스 오디오 옵션, 옵션이었잖아요.
네네.
어, 요 상태에서 엠식스만 장착을 하셔가지고 올바르게 디자인 작업을 해보셨으면 이제 그 과정을 건너뛰어서 좀 아쉽긴 한데요.
네.
이제 다음에 뭐 또 차량을 뭐 바꾸시게 되거나 뭐 이렇게 오디오에 이 접근하시게 되면은 반드시 순정 스피커 그 상태에서 디에스피만 먼저 추가를 하셔서 소리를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불만족스러우실 때 그때 스피커를 바꾸기를 권해드려요. 네, 그거 꼭 좀 기억하시고요.
그게 예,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이제 오디오에 이제 무언가 투자 예정이신 분들도 반드시 이 부분 참조를 하셔서 어, 적당한 비용 투자를 해서 가성비가 좋아야지 좋겠죠. 어, 우리가 원하는 거는 들을 만한 소리란 말이에요. 홈오디오에서 듣던 그 유사한 환경의 그 소리, 편안하게 좀 들을 만한 소리이니 어, 굳이 꼭 스피커를 먼저 바꾸지 마시고 순번을 좀 바꾸셔서 DSP 먼저 장착하시고 디자인 받아보시고 그 다음에 불만족스러울 때 스피커 바꾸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네.
네네. 오늘 고생하셨고요. 어, 이제 댁에 가시게 되면은 뭐 두 시 정도 되겠네요.
올 때 두 시간 반 걸렸는데 아까 내비 살짝 찍어보니까 한 시간 안에 도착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이제 가시다가 이제 음악도 좀 들어보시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좀 긴 시간 동안 한번 쭉 들어보시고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한번 들러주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